내일은 엉클님과 사격하러 가는 날입니다. 항상 갈 때마다 지도 편달을 해주시고 재밌게 해주시는 엉클님 너무 기다리고요. 시간이 너무 천천히 가요. 자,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 빵야 빵야.
네, 요거는 non alcohol beer입니다. Non alcohol beer. 알코올이 전혀 없는 맥주입니다.
Cheers.
Cheers.
Cheers. 먹고 살아. Cheers.
Cheers. 화이팅! 얘기하다 끝났지. 초록꽃님 안녕. Hi everyone.
예.
우리 삼겹살 먹어, 삼겹살 제이슨.
말도 안 돼.
우리 사격장에 앉아갖고 <laughs> 사격은 안 하고.
사격장 가서 밥 먹는 사람 봤어요? <laughs>
<laughs> 잠깐만.
아, 그걸 찍었어야 되는데.
뭐?
그 양들이 나오는 농장에 우리가 늦게 도착했어요.
응.
토니님이 더 먼저 왔는데 목을 잘라버리네.
응. 아, 그런가? 아니, 뭐 먹는지 보여주려고.
<laughs> 목을 잘라버리네.
응.
그래서 토니님이 먼저 도착했는데 그 조국을 잃은 것 같은 얼굴을 하면서 오늘 못 쏠 것 같아요. <laughs>
어린아이들 birthday party가 거기 잡혀 있었는데, 농장 주인도 몰랐어. 몰랐던 계획이 잡혀 있어갖고, 알고 봤더니 부인들끼리 약속해가지고, 애들이 코로나 때문에 심심하니까, 거기다가 애들 타고 노는 거 그 뭐지? 그 왜 바람 불어갖고
ATV? 아, 오케이. 바운스 하는 거.
뭐 바운스? 뭐 그런 거랑 ATV랑 그 ATV 자동차도 갖다 놨더라고.
아, 애들이 ATV도 타고 놀더라고요.
응.
꼬맹이가.
그래갖고 도저히 안 되겠어가지고 여기 다른 데로 왔죠.
지금 토니니가 엄청 배고파요.
어? 서부 형님 안녕하세요. 서부 형님 들어오셨다.
아, 예, 안녕하세요.
덜보 형님 오세요. 옆 동네입니다.
우리 미시간에 비밀의 공간을 찾았습니다.
<laughs> 형님 여기도 룰이 없어.
<laughs>
<laughs>
지킨 사람도 없고 땅만 있어요. 땅만. 쏘다 가는 거예요.
땅만 해 지기 전에 알아서 가래요. <laughs>
여기 온 사람들 권총을 정상으로 쏘는 사람이 없고 다 더블 탭이에요. 다 더블 탭. 거의 full automatic.
더블 tap이 아니라 아까는 막 그냥
Full automatic.
우리도 이제 밥 먹고 가서 이제 실컷 싸야지. 근데 오히려 여기가 더 재밌을 수도 있을 것 같아.
근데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옆에서
응. 아,
근데 여기 딱 하나 단점은 first come first serve예요. 선착순이기 때문에 여기서 뭐 꾸미고 있는데 와서 쑥 들어가면은, 그리고 생각보다는 그 밖에
맞아, 맞아.
보니까
public range인데 안 크고
누가 앞에 사람이 쏘는 동안 뒤에 사람 그냥 뒤에서 줄 서서 기다리고
응.
기다려야 돼.
있더라고요.
음.
다람쥐 고기 meatball. <laughs>
맛있어.
털보님, 이거 non-alcoholic입니다. Non-alcoholic.
알코올이 없는 맥주입니다.
있어요. 0.5%. 열면 4% 날라가요.
네, 이제 저희는 이제 사격을 이제 슬슬 준비를 할 거고요. 이제 오늘 촬영하는 영상분은 이제 한 4회, 5회로 나눠 가지고 이제 여러 번에 나눠서 이제 영상 업로드를 할 겁니다. 네. 한국에 계신 분들은 좀 시간도 안 맞으셨을 텐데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 다음에 오늘 지금 현재 실시간으로 못 보셨지만 나중에라도 보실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요새 구독자가 좀 많이 늘어갖고 제가 굉장히 행복해가지고 이제 컨텐츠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엉클스티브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네, 오늘 그만 라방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나중에 영상에서 봐요. 빵야 빵야. 네, 이번에 우리 토니님이 무빙 타겟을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오늘의 무빙 타겟은 바로 요 RC카입니다. RC카를 쏠 것이냐, 그게 아니라 요 RC카 위에다가 저희가 풍선을 달아봤습니다. 그래서 RC카가 이제 앞뒤로 움직이게 되면은 무빙 타겟이 생긴 거죠. 근데 이거를 저희 토니님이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니님, 지금 이게 몇 발 들어가 있는 거죠?
아, 13발?
몇 발 정도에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3발. <laughs> 자, 그러면은 사슬 준비 되셨습니까? 네. 준비. 시작하고 3초 후에부터 쏘세요. 시작. 네, 무빙 타겟입니다. 무빙 타겟. 오, 하나 잡았어. 오, 둘 잡았어. 셋, 오, 예! <laughs> 네, 이제 올카 형님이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개.
토니 씨, 이게 준비됐나요?
아직요.
네, 이제 자동차 시동을 걸고,
시동을 걸어야 됩니다. 자, RC카가 어떻게 박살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풍선 3개가 있고, 우리 올카 형님은
캐닉 TP.
캐닉으로 이제 준비하고 계십니다. 저 앞에 풀이 있다, 풀.
아, 지금 쏴야겠다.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준비.
오케이, 오케이, 준비. 시작하고서 3초 있다 쏴야 돼요.
시작.
기다려, 기다려. 그치? 이제 시작. 뭐야?
이거는
아, 차가 걸렸어. 에이, 이거 차가 걸렸어.
섹시하게 7인권을 쓰고 있습니다.
잠깐만. 나, 그래.
7인하는 섹시남.
<laughs> 자, 보여드려, 보여드려. 걸어야지. 컨트롤러 형님, 컨트롤러.
컨트롤러.
아, 자기 총 닦고 있어, 지금.
아,
자기 혼자 돼지기름 닦고 있어. 저거 파워 켜야 돼.
이런 것만 시키지. 가져. 아까도 시동 걸라 그러고, 아까도 집어오라 그러고.
자, shooter ready. Go.
오렌지그 먹어. 3분의 2밖에 못 샀니.
무빙 타겟은 힘들군요. <laughs> 아까 녹화 안 된 거가 됐었어야 되는데 이건 너무합니다. 근데 아까 너무
알바.
여러분.
아깝다 토니야. 그거 왜 못 찍었니?
뭐야? 아,
<laughs> 풍선 딱딱딱 맞췄는데.
언제 그러셨어요? 처음 한 번도 못 맞춰놓고 왜 갑자기 맞춘 척 하세요?
무슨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한창 몇 개를 보내도 못 쏘는
그거 한다고 한 30분을 소요를 했는데 결국 못 하시더만. <laughs>
아 진짜.
맹인사수 엉클님.
장님 슈터입니다. 장님 슈터. 아무리
Shooter ready? Go. Go. Go.
한 발 맞췄다, 한 발. 무빙 타겟에 쏘는 거 어렵지 않아요. 아.
7인간 금지.
<laughs> 네, 이번에 쏴볼 총은 우리 토니님이 지금 저기 배틀그라운드? 네, 배틀그라운드 게임에 나오는 후라이팬을 여기다가 이제 때려서 심어놨거든요. 요거가 이제 뚫릴지 안 뚫릴지 저희가 이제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니님 이번에 쏠 게 뭐죠?
Sig Sauer P23. 총알은 38.
아, 귀엽다. 38.
손가락. <laughs> 38구경.
<laughs> 예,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경찰들 쓰는 총알입니다.
오케이.
아웃.
뚫렸어. 바로 뚫려버렸어. 와, 38도 엄청 세네. 와, 이게 바로 뚫려버렸습니다. 바로.
주물팬이 깔끔하게 그냥.
예, 깔끔하게 뚫려버렸어.
와,
380 무시하지 맙시다. 한국 경찰들 화이팅.
화이팅! <laughs> 예, 그러면 저기, 우리 저기, 올카님도 한번 9mm로 한번 쏴보시죠.
갈라콩 임마.
9mm. 쏘시는 총이 뭐죠?
캐닉 TP9SF입니다.
네, 캐닉입니다. 이것도 뭐 바로 뚫려버리네.
근데 구멍이 380 구멍이 더 커요.
탄창 제거하시고,
앉아줘.
손이 미끄러.
네, 탄 제거하시고, 네, 한번 가서 볼게요. 아, 저희가 좀 많이 쏘고 놀았습니다, 오늘.
오, 38이 더 커요.
<laughs>
9보다. 왜 그러죠?
근데 임팩트 봐봐. 임팩트는,
임팩트가 훨씬 커요. 얘는 그냥 딱 깨졌고 얘는 그냥 옆에까지.
임팩트가 훨씬 더 세. 자, 그러면 이제 500 매그넘을 쏠 건데,
자, 여기 다음은 여기를 쏘시죠.
<laughs> 이번에는 500 매그넘으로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뒤로, 뒤로. 여기에다 지금. 자꾸.
구멍은 얘가 제일 작아.
<laughs> 기억해놨다 구멍.
오.
에게! 이거 뭐야, 씨.
근데 임팩트는 얘가 훨씬 더 크잖아.
옆에 퍼져있는 임팩트가 크네.
응.
너무 얇아서 그런가? 라지!
근데 이 뒤에는 약간 느낌이 달라. 근데 얘는 생각보다 너무 쉽게 깨진다.
와.
오, 380 세다.
근데 이거는 그 cast iron
380 쓸만합니다. 안 버려야죠.
네, 네, 요거 생각보다 재미없습니다. 다음 걸로 또 try 해보죠. 저희 오늘 사격 다 하고요. 영상 찍는 건 망했습니다. <laughs> 오늘 여기가 그 퍼블릭이라서, 저기 총 쏘기는 많이 쐈어요. 쏘기는 엄청 많이 쐈는데, 오늘 여기가 저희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많이 써가지고, 이제 그 사람들 총소리가 계속 들어가니까 저희가 그 유튜브용 촬영은 거의 못했어요. 근데 이제 저희들은 일단 신나게는 쐈습니다. 지금 이제 다른 애들 총소리 들리시죠? 제가 하루 종일 지금 계속 이거.
폭탄을 자꾸 터뜨려.
이선재님 안녕하세요. 예, 총은 이제 다 쏘고, 이제 오늘 근데 총을 쏘긴 쐈는데 오늘 영상용, 제작용 영상을 못 보고 있어요.
선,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지금도 쟤네들 막 저렇게 쏘니까 여기 규정이 없다 보니까 애들이 자기네 맘대로 막 총을 쏘니까 영상 좀 찍을까 하면은 한 팀 가고, 이제 좀 찍을까 하면 또 한 팀 또 들어오고 막 그래가지고 얼마 쏘지도 못하고 지금 그냥 앉아가지고 이제 여기서 이제 저희 헤어져야 되니까 헤어지기 전에 앉아서 과일 먹고 있습니다.
bonfire, 나 bonfire. 딱 이러고 미국에서 전쟁 났습니다. 그거 아이, 아이, 어우,
요게 크리스 벡터.
안 들려, 안 들려.
우후!
아니 근데 형님 총기 유튜버로서 사격장에서 하는 것도 괜찮네. <laughs> 중간중간에 소리도 막 나고.
다 갔습니다.
예, 이제 저희도 슬슬 이제
안 그러면 여기 잡혀요. 게이트 딱 문 닫고 간단 말이에요.
마무리 해야 되니까 여러분들 반가웠어요. <laughs> 우리 다음에 또 만납시다. 바이.
안녕히 계세요.
안녕. 네, 안녕하세요. 엉클 스티브입니다. 올카입니다. <laughs> 빵야 빵야 한번 할까? 빵야 빵야.
빵이야, 빵이야.
<laughs> 네, 오늘 되게 즐거운 슈팅하고 왔습니다. 네, 날씨가 많이 뜨거워가지고 저희가 좀 많이 탔어요. 형님도 많이 탔죠?
아, 많이 탔죠.
네, 막 팔뚝도 타고 나도 내 팔도 걷어봐.
팔뚝이 이래요.
이렇게 나도 많이 탔어.
팔뚝이 아니라 발뚝인데.
<laughs> 네, 저기 오늘 되게 재밌는 슈팅을 했는데 너무 아쉬웠던 건 오늘 갔었던 데가 이제 public shooting range라서 이제 그 랜덤으로 자꾸 사람들이 계속 들어왔어요. 그래서 저희가 재밌는 영상을 정말 많이 찍으려고 노력을 했는데 이제 슈팅을 하는 동안에 계속 옆에 레인지에서 소리가 굉장히 많이 들어와 가지고 원활한 촬영을 못하고 오늘 그냥 한 가지 방식의 저희가 슈팅 방식만 아까 보셨다시피 쐈는데, 알겠지? 그것만 찍었는데 앞으로 다음번부터는 이제 오늘처럼 오늘은 그 birthday party 하는 그 생일잔치 하는 어린이들한테 저희가 밀려가지고 저희가 이제 그 농장에서 찍질 못했습니다. 근데 다음번부터는 좀 더 치밀하게 저희가 사전 약속을 잘 받아가지고 이제 촬영에 지장이 없도록 하고요. 더 재밌는 에피소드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엉클 스티브였고요.
구독과
아니죠. 지금까지 엉클 스티브였고요.
올카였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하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빵야 빵야.
빵이야, 빵이야.
<laughs>